네, 안녕하세요. 마셀입니다. 예, 파울더 베스트가 올린 예, 뭐 스카이 파쿠르 한번 해볼게요. 예, 그 Planks. 음. 아, 아직까지는 그렇죠. 음, 자, 이게 그 좀 화나는 맵인가? <laughs> 음, 아무튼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어, 어, 또 떨어졌어. 어, oh my god. 화난다. 음, 자, 이제, 어, 어, 레벨 이. 어, 물. 어, 근데 좀 느려요. 네. 음. 그 다음, 유리. 재미없다, 이거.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그 파쿠르 못하는 사람? <clears throat> 응. 그, 어, 마크. 응, 응. 근데 떨어졌죠. 아. 응. 다음. 자, 마인크래프트. 인데 떨어져요. 아직은 화나진 않았죠? 네. 그 다음 다이아몬드, redstone, 철, 그리고 정글. 어, 예, 빠르게 넘어갑시다. 이거는 엔더월드. 예. 음, 여기서 많이 떨어질까? 아니, 여기서는 안 떨어질 것 같아. 아무튼 가봅시다. 예. 어. 앞. Oh my god. 응, 응, 응. 그, 또, 아, 아, The end. 아, 저거 밟을 때마다 나오는 거 진짜 킹 받는다. 아무튼 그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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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질 것 같아. 아, 어, 어, 응. 이번엔 성공. 제발 이번엔 이번엔 제발 성공. 제발, 제발. 아, 어, 네더. 어, 네더니까 이거는 좀 쉬우려나? 어려울 것 같은데. 어, 쉽네. 생각보단 쉬워요. 이거 좀. 오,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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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저거는, 음. 오, 오케이, 이제, 어, 안 죽었고. 이거 잘 할 수 있을까? 네. 어, 울타리. 진짜 싫어. 아, 오, 오케이, 나 잘하죠?
아닌 것 같아. 아, 아, 또? 음. 아, 음. 그, 어, 밖에서 차가 음, 지나가네. 음, 아까, 아, 아, 이거, 어, 음, 어, 사막. 아, 아까 했었구나. 이거 되는 거야? 근데? 오, 되네. 오, 자, 이건 뭐야? 어? 그냥, 그냥, <laughs> 빨리 넘어가. 음, 음, 이거는 쉬울 것 같아. 이거는 아까보다 훨씬 쉬운 난이도인데, 그, 모바일이라서, 예, 조작감이 좀 안 좋네요. 예. 그, 근데, 그, 커뮤니티를 좀 많이 봐주시면 어, 감사하고요. 예. 그, 커뮤니티에 그 많은 거 올렸으니까, 어, 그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아, 맞다. 리액션 하는 거 깜빡했다. 더빙이라서 이게, 아, 스포해버렸다. 아, 어, 아, 음, 음. 더빙하는 나도 화난다, 진짜. 이거는, 어, 진짜, 음. 다른 사람한테는 쉬울 수는 있는데 저한테는 진짜 너무 어렵네요. 네. 그, 아, 네. 아, 그때, 그때 했던 기억이 생생하게 떠올, 음, 안 해. 아, 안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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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안 할게요. 네. 그, 그럼, 음, 마바? 아, 아무튼 마바.